이제 날개가 비행할때는 앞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착륙할때는 휘어져요 위로 그리고 이제 살짝 접혀서 이제 내리거나 이륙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조비 실물과 이제 같은 크기의 목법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 날개는 네, 6개 있습니다. c s 슈퍼너는 8개 있었고요. 네, 한강을 타고 들어가서 이제 착륙을 하겠죠? 착륙하서지면 지금처럼 이제 날개가 접혀서 일반 드론처럼 위를 향하는 걸볼 수가 있습니다. MWC SKT 전시장의 조비 SKT 현병 모델입니다.